저희는 아산에 위치한 상록수 적재함입니다. 저희는 일 톤, 이 점 오 톤, 삼 점 오 톤, 오 톤, 이십오 톤 각종 적재함 수리 및 교-, 교환, 그리고, 어, 윙바디 수리, 하부 수리, 적재함 하부 수리를 중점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저희가 그 오 톤 프리마 문짝으로 저희가 뭐 대표적으로 오 톤 문짝은 대부분 한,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. 뭐 알루미늄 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일 톤부터 이십오 톤까지 공구함들, 상부함, 하부함 전부 다 있습니다. 이거는 많이 들어오는 것들 중 하나인데, 누가 이렇게 박았다 하면 이제 보험 처리해가지고 이제 적재함을 통으로 갈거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음, 그거 작업, 작업하고 있는 거는 안쪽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정말 많이 하는 것들 중 하나인데요. 밑에 하부 쪽에 보조램 같은 거 교환이나 이제 갈빗대 보강 같은 거 정말 많이 하고 있고, 들어가는 자재 같은 경우는 한번 수리하면 절대 끝까지 쓸 수 있게끔 두꺼운 사 티 이상 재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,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제 보조램 백오십에 칠십오짜리 사 티로 장착을 하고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뜯어내기 전에 자재가 음, 다 쿠킹 오일처럼 확대해서 좀 가까이서 보면 이런 게 이제 기존에 있는 안 좋은 하부 같은 거 수리, 윙바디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. 기존, 기존에 있는 기성품들은 대부분 다 이 점 구 티라서 되게 얇아서 예, 금방 나가는데, 저희는 한번 넣을 때 웬만해서는 사 티 이상으로다가 넣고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조금 많이 오래 쓸 수 있죠. 어, 사 티 아연 강판은 좀 구하기 힘들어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십오 톤 단위로 대량으로 주문 생산해 오는데요. 그 자재는 저기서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보면 이제 조금 가까이서 확대 보면 사 티 사 밀리미터거든요. 음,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 파이프에서는 오 미터, 육 미터가 기본형이라서, 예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램 넣기 위해 가지고 한 십 미터 단위로 오 미터, 십 미터 이렇게 두 가지로 자체 생산해 가지고 보유를 하고, 이게 아연이 왜 좋냐면 이거는 전기로 쇼트 때려 가지고 아연, 아연 도금 처리한 거기 때문에 이거, 이게 일반 철 재질이고요. 이게 아연 재질인데 같은 시기에 온 것들인데 철 같은 경우는 금방 부식이 되고 아연은 확실히 도금 처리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부식에 강합니다. 뭐 기존에 만약에 이 점 구 티 철판을 썼으면 이 티가 나가면 거의 영 점 구 티밖에 안 나, 안 났는데 뭐 사 티나 오 티를 써서 이 티가 나간다 해도 쓸 수 있는 여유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훨씬 더 오래 갑니다. 그래서 두꺼운 걸로 많이들 하고 있어요. 그렇다고 뭐 무게 차이가 막 그렇게 심하게 나는 것도 아니니까.
이렇게 뭐 새 차 같은 거가 오면 보통 이제 샤시채로 오는 경우도 있고, 예, 적재함이 달려서 온 경우도 있고, 적재함이 달려 있으면 보강도 하고, 만약에 적재함 필요 없으면 매입도 하고, 새 차 관련된 보강도 모두 하고 있습니다. 어, 비서실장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어, 섭섭치 않게 빗베이 포인트 적립과 앞으로 많은 분들이 비서실장을 사용할 수 있게끔 비서실장의 밑거름에 이바지하겠습니다. 비서실장 화이팅!